갈게요. 이십이, 아, 자, 이거, 이건 돼 있을 거야. 그. 자, this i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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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is what economics now does. 잠깐만요. Economics S 붙었네. 자, 뭐라고 해야 돼?
경제학.
경제학. 그죠? 맞습니까? 경제학이 지금 하는 것이 이것이래요. 이것이 경제학이 하는 거래요. 그럼 잠깐만. 이것은 뭘 가리켜?
경제학.
뒷문장이죠. 그죠? 뒷문장이에요. 이것이 경제학이 하는 거래요. 그럼 잠깐만. 느낌적으로 느낌 왔어? 자, 똑같은 거죠. 이렇게 쓰면 되지. What? 주어 비동, 아, 두, 아, 미안. 비동사가 아니라 do동사죠. What, 주어, do. 잠깐만. 이때 what은 품사가 뭐예요? 관계 대명사죠. 경제학이 하는 것. 맞아? 그럼 잠깐만. 주어 do, what, 주어 do니까 이거 뭘 나타내고 있어요? 두 글자로? 음, 음. 자, 또 해야죠. 자, 기억나요? 해석? 해석? 해석?
그는 내가
그는, 그는, 그는 사람이 아니에요.
<laughs>
예전엔 사람이었는데 뱀파이어죠? 드라큘라죠? 그 얘기하는 거지 지금 나연아.
예전에 그가
그래요. 그럼 잠깐만. 이때의 the man 선행사, 이때의 that 관계대명사, 한방에 뭐? What. 그럼 what? 주어 비동사. 무조건 뭐 물어보는 거라고? 성격. 그는 예전에 그 사람이 아니다. 뭐가 바뀌었다고? 성격. 그러면 주어가 하는 것, 우리 뭐라고 하죠? 두 글자? 직업. 됐어요? 그거잖아. 똑같잖아요. 됐니? 그럼 이것은 경제학이 하는 거래. 그게 뭔데? 뒷문장에 가 있겠죠. 그럼 이 tells, 경제학이라는 것은 tells, 말해줘요. 그죠? The young. 야, 이제 the young 어떻게 생각할까요?
어린 사람들.
The, 그죠? 어린이들한테, 어린 사람들한테 말을 해주고요. And susceptible. 잠깐만, susceptible. 형용사네? 그 뭐가 생략되어 있는 거야?
명사.
아, 잠깐만. 아, 니들 왜 그러지? 잠깐만, 내가 마음이 급한 거니? and가 나왔는데 앞에 the 플러스 형용사야. 근데 뒤에는 뭐밖에 없어? 형용사밖에 없어. 그럼 여기 뭐가 생략된 거야?
더.
그래요. 그러면 the young, 젊은 사람들과 the susceptible, 유혹받는 사람들에게 말해줘요.
그리고 예?
더 없애도 돼요?
어, 상관없잖아요. 어차피 병렬 구조인데 뭐. 그럼 뒤에도 볼까요? And 그리고 also the old 늙은 사람들과 and vulnerable. vulnerable 무슨 뜻이야? 취약한. 오케이. The vulnerable 생략된 거죠. 늙은이들과 취약한 사람들, 젊은이들과 유혹받는 사람들. 잠깐만, 야, 젊은이가 왜 유혹받을까? 야, 니네 돈 있다고 쳐봐.
경제.
그럼 막 땡기지. 어머, 저거는 꼭 사야 돼. 그죠? 뭐, 뭐가 내려와 니들에게? 지름신이 강림하잖아. 그죠? 야, 봐봐. 어, 저거 사야 될 것 같아 하면 벌써 이미 산 거야. 그죠? 경험들 있잖아. 왜 그래?
그런 경험 없어요.
에이, 그지 마. 엄마, 저거 사주면 나 공부 잘할 것 같아. 막 이런 얘기 하잖아요. 아니야? 나만 그런 거야, 옛날에? 음. 어쨌거나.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은 유혹받기 쉬운 거고 늙은 놈들은 취약하기 쉬운 사람들이죠. 이런 사람들에게 말을 해주는데 잠깐만. 그러면 tell이라는 놈이 동사죠. The young부터 the vulnerable까지가 뭐야? 간접 목적어죠. 사형식 얘기야. 그럼 that 이하가 나왔으니까 이게 뭐야? 직접 목적어죠. 그래서 어떻게 해서 문장이 길어진 것뿐이죠. 이해됐니? 봐봐. 무슨 얘기냐면 이걸 약간 도해를 해보면 주어가 나오고 tell이 나왔어요. 그리고 목적어가 the부터 삐리리리리 해서 이만큼 길어진 거고 그 뒤에 that을 써서 또 주어 동사 나가서 이렇게 길어진 거죠. 그러니까 어쨌거나 tell이 왔으니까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가 되는 거죠. 그럼 that 이하가 전부 다 뭐야? 직접 목적어인 거죠. 근데 경제적인 삶이라는 것은 has no content. 잠깐만. no content니까 내용이 없다라는 거네요. 경제적인 삶이라는 건 내용이 없대요. 뭐의 내용? power, 권력이나 politics, 정치학적인 내용은 없는 거예요. 야, 당연한 거 아니야? 경제학의 정치학이나 권, 권력에 대한 얘기가 있겠어? 당연히 없겠죠. 없어요. 왜냐하면 the firm, 이때 firm은 뭐야? 기업 회사죠. 왜냐하면 기업이나 회사는 안전하게 subordinate to market, 시장에 종속되기 때문이죠. 자, 잠깐만. 나가다 보니까 갑자기 뭐가 돼버렸어? 경제학 이론이 나와버렸다. 그죠? 그죠? 니들 다 이과 가려고 하잖아. 그지? 이과 가서는 안 되는 사람들 이과 가는 거죠? 네. 잘 생각해야 돼. 아직 늦진 않았어. 아니야. 내가 볼 때 이과 갈 사람도 없어. 나중에 괜히 어 선생님 저 괜히 물리했나봐요. 괜히 화학했나봐요. 어 지구과학이 왜 이렇게 어렵죠? 뭐 이런 말 하지 마시고요. 어 수투 젠장할 빌어먹을 막 이런 말 하지 마시고요.
저 올, 올해 하는 건데요.
예, 그니까요. 예, 하지 마시고요. 문과로 돌아오시면 너무 편해져요. 네. 자, <laughs> 그리고 내가 얘기했죠. 문과 굶어 죽는 거 아니에요. 야, 굶어 죽어? 나 문과 출신인데? 내 등치를 봐. 이게 굶은 몸이야? 아니야. 어, 걱정하지 마. 문과는 굶어 죽는 건 아니야. 그죠?
문과 가도 못하는데.
야, 그리고 하나만. 뉴스에 본 적 있어? 신문에 본 적 있어? 아홉 시 뉴스를 말씀했습니다. 문과 온 사람이 굶어 죽었습니다. 본 적 있어? 없어.
그건 사서에서 안 나오는 거겠죠.
아니. 야, 잠깐만. 그게 사소한 거야? 야, 굶어 죽는 건 없어. 야, 국민소득 이만 불 시대에 굶어 죽는 놈이 어딨니?
그죠? 야, 그래도 우리나라도 어느 정도 복지를 하는 국가인데 더군다나 대통령이 이명박도 아니고 박근혜도 아니고 문재인인데 굶어 죽는 일이 생기겠니? 안 생겨요.
전 취업해도 제가
안 생겨요. 안 생겨, 안 생겨, 안 생겨, 안 생겨요.
쌤 너무 맹목적인 거 아니에요?
김나연이 남자친구 안 생기랑 똑같아요. 안 생겨요.
아, 왜요?
자, 안 생겨요.
아, 왜요, 쌤?
생길 거야? 고등학교 일 학년, 이제 이 학년 되는데 이제 생겨서 뭐 하려고? 뒤에서 같이 하려고? 손 붙들고 가서 소원하고 다시 등록하려고? 자, 하지 마.
아,
자, 왜냐하면 회사는 시장에 종속적이기 때문이래요. 오케이? 됐니? 자, 그리고 the state. 자, the state. 자, 이건 뭐야? 이때 state는 국가예요. 주가 아니라 국가야.
네.
어, 국가에 뭐가 된대요? 종속돼 있대요. 그리고 for the reason, 그러한 이유 때문에. 그러한 이유가 뭐야? It is safely at the command of the consumer and citizen. 자, consumer, 소비자, citizen, 시민이죠. 그럼 잠깐만. 야, consumer에 대응하는 게 누구겠니? 앞문장에. 아, 이거 느낌 못 찾니?
기업?
데이트.
마켓이지, 마켓.
네.
그러면 citizen에 대응하는 게 누구겠어? 어, 자. 고마워. 야, 조교쌤은 책도 없네, 맞춰. 듣기만 해도 알아. 야, 문제가 얼마나 좋으면 듣기만 해도 알잖아. 근데 니네 봐도 몰라. 이게 야, 말도, 야, 잠깐만.
대학생이잖아요.
야.
쌤은 공부를 잘했잖아요. 쌤, 쌤은 대건고잖아요, 대건.
맞아요.
이, 야, 이거 찍고 있죠? 네. 이런 말 다 들어가야 돼. 야, 잠깐만.
아, 찍지 마.
대건고, 대건고는 공부 잘하는 애들이야? 아니야.
잘하죠.
잘하니까 갔겠죠.
선생님 중학교 때 공부 잘했어요?
저 고등학교 때.
중학교 때 공부 못했댔어요.
겸손이에요, 겸손.
고등학교, 지금 잘하잖아요.
아, 내가 볼 때 쌤도 내가 볼 때 운빨도 좀 있었어. 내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나만큼의 운빨은 아니지만 엄청난 운빨이 있었다. 봐봐. 일단 기본적으로 해놓고 운을 봐야죠. 야, 봐봐. 야, 누가 그랬잖아. 하나님 제발 로또 좀 맞게 해주세요. 로또 좀 맞게 해주세요. 기도했잖아. 하나님이 별 하나 던졌어. 씨발 새끼야. 어, 왜요? 야, 로또 사고 얘기해, 이 새끼야. 몰라. 로또도 안 사고서 로또 맞게 해달라면 뭐야? 어떻게 맞게 해줘? 야, 공부도 하고 시험 잘 보게 해주세요. 어떻게 돼? 이게 말이 안 되잖아. 그죠? 그 얘기야, 내 얘기는. 해놓고 보면 다 와요. 아직 여러분은 공부를, 공부를 안 해봤잖아. 그죠? 막 밤새서 막 코피 툭툭 터져본 적 없잖아.
쌤, 저 밤새서 공부했어요, 이번에.
그러니까 요 근래, 요 근래, 요 근래 잠깐 동안 한 두 주 이렇게 열심히 한번 해봤어. 그죠? 그러니까 그게 다잖아. 아니야. 그렇게 해서 쭉 십이 주, 십오 주, 삼십오 주, 사십팔 주 이렇게 쭉 가야 돼.
아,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렇게 해야 돼요.
밤새면 수명 짧아져요.
그래요. 나 육십에 죽을 거예요. 네. 내가 육십에.
지금, 쌤, 지금 몇,
조용히 해. 자, 어, 조용히 해.
<laughs> 별로, 별로 안 나왔다 아니에요?
<laughs> 그래, 보내라. 음, 보내라. 좋겠다, 씨.
<laughs> 마법사.
자, 이것은 뭐와 safe한 거냐면, 자, the at the command. 잠깐만, command에 형광펜 하나 칠래?
자, 봐봐. 우리 command 하면 제일 먼저 뭐가 떠올라? 명사로, 명사로, 동사 말고. 명사로.
그 뭐, 말.
명령. 그잖아. Command 명령하다잖아. 그죠? 우리 조교쌤 잘 알잖아. 그죠? 조교쌤 옛날에 스타크래프트 해봤기 때문에 알아. 테란 종족 안 해봤어요?
많이 봤죠.
예.
커멘트.
스타크래프트 하면 거기서 command center가 있거든. 명령을 내리는 센터가 있단 말이야. Command 명령이야. 근데 잠깐만 봐봐. 자, 고일이면 명령을 알아야 돼. 고이면 구사 능력이라는 명사를 알아야 돼. 고삼이면 뭘 알아야 돼? 풍경이라고 하는 명사도 알아야 돼. 왜? 이게 이번 수능 특강에 나왔었어요. 그럼 봐봐. 이번 수능 특강에 이 command를 줄을 달아주고 해. Command도 풍, 풍경이야. 그러고 나면 니네들이 고삼 되면 안 달아준다고 이거를. 이걸, 이거 봐. 좀 있으면 고개 끄덕끄덕 하잖아. 왜? 학년이 바뀌면 당연히 안 돼. 그걸 당연시 돼버리는 거야. 근데 웃긴 건 뭔지 아니? 니네 지금 고삼들이 풀고 있는 이비에스 교재 니네 지금 안 풀잖아. 존행 치사한 거죠. 이게 현실인 거야. 그러니까 봐. 결론은 니네가 지금 실력 갖고 있으면 지금 문제 풀 땐 전혀 문제 없어. 지금 실력에서 얼만큼 늘지 않으면 고삼 가면 다 무너지는 거예요. 내가 늘 얘기하잖아. 그 단어 어떻게 외우라 그래? 목적식으로 내가 외우라 그랬죠. 외워야 돼요. 뭐라고? 명령, 구사능력, 풍경. 그럼 잠깐만, 여기서는 안전한 명령이겠죠. 누구의 명령이야? 고객이나 시민의 명령인 거죠. 그러니까 경제라고 하는 거, 정, 회사라고 하는 것은 시장에 종속되고 국가에 종속돼요. 그리고 시민의 명령을 따라야 되고 소비자의 명령을 따라야 된다는 거죠. 됐어? 그래서 누가? 그래서 누가? 아담 스미스의 어디에서? 아담 스미스의 어, 무슨 책에서? 국부론에서. 야, 잠깐만. 명, 정식 명칭 국부론 아니다.
그래요?
되게 길다. 내가 다 외웠었는데 이제 필요 없어져갖고 이제 안 외우는데 정식 명칭 되게 길어. 그리고 그, 그 당시에 국부론은 뭐였어?
나를
정치학 서적이었어. 그 국부론이 구십 년대 와서 경제학 서적이 돼버린 거야. 그래서 니들은 국부론 애덤 스미스 하면 뭐가 떠올라?
보이지 않는.
그러니까 잠깐만, 야, 거기서 국부론 잠깐만. 보이지 않는 손이라고 하는 건 뭘 가리켜? 가격 이런다고. 그죠? 그죠? 그럼 잠깐만. 그러니까 감춘 거야, 손? 안 보이지 이거야?
아니요.
뭐가 안 보여? 손이 안 보이는데. 손이 왜 안 보여? 가격이래. 아니야. 아담 스미스 똑같이 얘기한 거야. 국부론에서 보이지 않는 손이라고 하는 건 가격이 아니야. 수요나 공급이 아니야. 뭐야? 인간의 이기심을 얘기한 거야. 그걸 잘못 설명하고 있어요. 누가? 학교 선생님 바보들이.
왜? 난 또 가르칠 수 있잖아, 사회를. 난 교직을 이수했으니까. 그죠? 법학과는 사회를 가르칠 수 있어요. 근데 난 또 미국에서 경영을 했잖아. 나는 완벽하죠. 그죠? 그러니까 경, 정치, 경제, 법사 다 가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문과로 가셔갖고 아셨죠? 괜히 이과에 머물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 고생 많았던 거 기억나시죠? 나 대원외고에서 아, 화학 선택해서 뒤질 뻔했었어요. 그 화학 선택 내가 과외까지 했었잖아. 그지? 그래서 그 새끼 때문에 담배를 배운 거라고 내가 고삼 때 그 씨발놈이 담배를 놓고 가는 바람에 나 우리 집에다가 만나기만 해 이 새끼야.
쌤 오셨어요.
아, 이창호 쌤? 음, 깜짝 놀랐네.
어? 이상호 아주 오랜만이네.
됐습니까? 됐어요. 잠깐만. 그럼 잠깐만. 삼십사 번에 보기 이십삼 번. 누가 썼어요?
뭐, 네?
누가 썼어요? 존 케네스 갈브레이스. 누구야? Power the Useful Economist. 자, 힘, 그 힘이죠. 유용한 힘과 유용한 경제학자들이란 책에서 이 말을 언급, 이 말을 언급한 거예요. 됐습니까? 어머. 야, 이거 깨지기도 하는구나.
깨졌어요?
응.
뚜껑이요?
뭐, 뭐가 날라갔는데? 어, 깨진 것 같은데, 어디가? 새지 않을까라는 두려움이 좀 있어요. 됐어요. 필요한 정리하시고요. 자, 삼십오 번부터 넘어가죠.